아이고, 동글동글 도네, 가령이가. 뱅글뱅글 돌아. 왔다. 가령이 양산 들래? 이거 들어봐. 안 무거워. 가령이 들고 가. 자, 눌러. 1, D를 눌러. D. 응.
문이 닫힙니다.
응.
엄마, 왜 할머니는 왜 양산 안 써요?
응? 가령이 들으라고. 할머니 모자 썼으니까. 가령이 무거우면 할머니 주면 돼. 양산.
로비입니다. 올라갑니다.
가자. 가자.
왜 햇빛이 너무 밝아서
가령이 일로 가자. 응, 너무 뜨거우니까 일로 가자. 자, 가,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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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 간다. 가자. 무거워?
아니?
어, 가자.
왜 빨간
누가 거기다 빨간 선을 그려놨네. 지저분하게.
왜요?
몰라. 나쁜 사람이 눈썹을 그려놨네.
왜요?
응? 그냥 재미로 그렸나? 왜 그렸을까?
할머니가
응. 어우, 햇님이 쨍쨍 비치네. 그지?
난 괜찮아.
가령이는 괜찮아? 왜?
응, 양산 쓰고 있지.
양산 쓰고 있으니까? 양산 한 손으로 들어도 안 무겁지?
응.
응, 가자. 아유.
할머니 그늘 따라와. 그늘에 있어.
그늘에 있어?
응, 응, 그늘에 있어.
그늘을 따라오라고? 응. 그늘에 있으라.
여기, 여기,
그림자가 생긴 거야, 가령아.
그림자에 있어.
응, 어, 그림자가 생겼어.
그림자가 더 빨리 가는데?
어, 더 빨리 생겼어. 아이고, 우리 가령이 잘 가네. 사뿐사뿐 잘 가네.
그림자가 가져갔는데.
어,
지렁이 있었는데.
지렁이가 있었는데 없어졌네요.
땅속으로 들어가.
이제 양산 없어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줄까요? 할머니가 줘볼까요? 어?
아니요, 햇님이 나타나니까.
햇님이 또 나타나? 그래.
햇님이 또 나타나.
햇님이 또 나타나니까? 그래.
봐봐, 햇님이 바로 빛나지.
햇님이,
나비가 있었는데.
여기 나비가 있었는데, 커다란 호랑나비가 있었는데, 그지?
어딨지?
어딨지? 나비야, 어딨니?
아니,
나와보렴.
아, 그래. 양산이 날아갈 것 같은데.
어휴, 이러죠. 할머니가 들고 갈게. 아니야?
아니,
장난하지 말고 똑바로 들고 가야지. 저 햇님이 비치잖아. 어머.
여기
어이구, 우리 가령이 잘 드네. 응? 잘 들어. 엄청 잘 드네.
날아갈 것 같은데.
양산이 날아갈 것 같은데, 가령이. 어떻게 하면 좋아? 응? 양산이 날아갈 것 같아요.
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돼요.
응? 가령이가 양산 잘 들고 가는데? 어서 가자. 아이고, 잘 듣네. 안 무거워? 한 손으로 들었는데?
두 손은요?
두 손으로 들면은 덜 무거워지지? 야, 우리 가령이 대단하다.
할머니도, 할머니.
할머니가 그 우산 들까, 양산?
응?
어?
아니.
아니야? 어.
이건 뭐지?
그거는 우주야, 우주. 별이잖아.
이건?
그거는 물놀이 하는데? 냇가에서 수영하는데?
네?
어. 그거 들어가지 마. 아유, 먼지 있어. 먼지 있어, 가령아.
난 잠깐 여기서 건너갈 수 있는.
<laughs> 가령이 그네 탈 거야?
응.
그네 타지 말고 가자.
싫어, 싫어.
싫어, 싫어?
응, 응.
에이, 그네 타지 말자.
싫어.
왜? 몇 번 탈 거야?
응, 5번.
5번? 그래. 5번, 10번?
10번.
그래. 얼른 올라가 봐.
10번.
10번. 자, 우산도 그네 태우고,
아, 근데 너무 크잖아.
우산도 그네 태우고, 어머머, 어머.
크잖아.
가방도 그네 태우고,
그냥 가영이는 이거 들 거야.
자, 이렇게. 그래, 그렇게 들고. 자, 들고. 너 넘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잘 잡어. 그렇지. 가령아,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쳐. 여 위에다가. 이렇게. 그렇지. 걸쳐. 좋아. 그렇지. 이렇게 걸쳐. 응, 이렇게. 그렇지. 됐어.
내 가방은 왜 태웠어요?
그렇게. 가령이 가방이니까 같이 타라고. 가령이 가방도 같이 타라고.
친구들은 벌써 갔나?
그래. 가령이가 늦게 나왔잖아. 근데 이 그네까지 타면 더 늦지. 어때요? 이렇게 재밌어요? 하나, 둘, 세 번.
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
열, 가령이 <laughs> 가령이 10번만 한다 그랬는데.
열넷, 열다섯, 열일곱, 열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여섯, 스물여덟, 스물여섯, 스물여덟,
이제 내리자. 내리자.
스물여덟.
이제 내립시다. 짠, 하고 내려. 이거 양산 들어줄게. 잘 내려, 조심해서. 어머.
움직이네.
자, 할머니가 잡을게.
움직이.
야, 우리 가령이 잘 탔네.
어?
갑시다.
이거 안 펴져요.
응.
이거 안 펴져. 어떻게 가요?
이제 접을까? 이제 그만해?
응.
응. 접고 할머니가 들고 갈게.
선생님 펴지 않은 건데.
자, 가져가. 들고 가자, 가령이. 가자. 어머, 까치 봐, 가령아.
이거
까치. 저기 까치가 막 온다. 까치가, 어머나. 까치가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왜 도망가지?
도망간다. 어, 가자.
구석에 들어갔다.
가자.
저런 수세미 씌우는 거야?
어휴, 빨리 가자. 어, 수세미 씌우는 거야. 수세미다. 어우, 큰 수세미가 있네.
왜 큰 수세미?
어, 가자.
이 큰
아유, 안타깝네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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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어디지?
응.
모르겠는데.
응? 가자. 내려가자.
어디지?
뭐?
할머니는 양산? 할머니는 양산 어딨어?
안 가져가. 응. 저기 할머니 계신다. 인사드려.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쁘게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
예쁘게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이고 예뻐라.
등원하는 거야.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 저기.
어디가?
가자.
응?
그거 안 돼, 안 돼. 가자.
없어?
할머니가 들까?
응?
이제 할머니가 들게. 어! 깜짝이야. 가령이 발 괜찮아? 가령아, 양산 할머니가 들게.
응.
너 그러다가 다쳐. 다치면 어떡해. 괜찮아, 발?
저기요 갈까?
안 돼, 안 돼. 엘리베이터로 가야 돼. 그래, 시원하지. 저로 가면 너무 더워. 가령이, 아, 양산 있어도 너무 뜨거워.
양산은요?
땀 삐질삐질 흘려. 가령이 더워가지고 옷이 다 젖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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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짠, 짜잔. 야, 어머, 조심해. 내려가려고 그러면 안 돼요. 할머니 내려오라 그러네. 조심, 조심, 안 돼. 어? 안 돼, 너 여기도.
내려와.
가령아, 너 굴르면 큰일 나. 이거 다쳐.
내려와.
내려오라고? 응.
넌 내 칸이야.
네 칸 내려왔어? 야.
떼꾸떼꾸 요나에 왔어.
야.
떼부떼부, 떼부떼부,
떼굴떼굴.
떼부떼부,
대부대부가 뭐야? 대부대부가 뭐야?
떼부떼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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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부떼부,
떼불떼불.
꿀라꿀라,
끌라 끌라. 안 돼, 손 안 돼.
따부,
내려가지고서 할머니가 손 놓을게.
너,
자, 이제 손 놔. 할머니, 니 혼자 가. 가.
네.
아이고, 잘 가네. 가자. 가자. 가령아, 발을 달랑달랑 들어. 끌면은 잘못하면 걸려서 넘어져.
아유, 어디 갔어?
아비하나 이긴
어? 아니야, 빨리 가야 돼.
하는 거지.
응. 뭐?
가위바.
가위보. 어머, 가령이 이겼네. 할머니가 술래야. 그래? 가령이가 술래해.
<laughs> 가위바위.
<laughs> 아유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이겼다. 할머니가 이겼다. <laughs> 내가 오셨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<laughs> 여기서 찾았네. 자, 또 해?
가영이가 먼저 찾아야지.
가령이가 먼저 찾아야지.
가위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어휴, 가령이 또 이겼네. 어떻게 하면 좋아? 할머니가 술래해야 되는데 가령이가 도망가야지. 어머머! <laughs> 아유, 가위바위보. 아유, 가령이 또 이겼네.
아니야.
가위바위보. 아유, 가위바위보. 할머니 이겼어.
가위.
가위바위보. 이겼어. 할머니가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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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가 숨어야 되는데. 가령이가 숨어. 빨리 가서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저쪽으로 가. 숨어. 저 앞으로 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아유.
어디였나? 아, 가령이 찾았다.
빨리
바이보 가위바위보. 할머니가 이겼다.
할머니가
<laughs> 이제 뛰어가자. 그냥 가자. 가. 보. 가. 가위바위보. 간. 똑같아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어우, 할머니 이겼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앞으로 가 숨어, 가령아. 가령아 어디로 가? 어머머. <laughs> 어이구, 우리 가령. 야, 우리 가령이 빠르다. 저기 빨리 뛰어가 보자. 가령이 어디 가냐고 물어요.
어린이집가요? 아이고,
<laughs> 감사합니다. 인사 예쁘게 해야지.
네, 잘 갔다 와요.
<laughs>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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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신나? 가령이 신나? 어휴, 발을 사뿐사뿐 너무 무겁게 치지 마.
아휴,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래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. 여기 할아버지한테도 인사드려. <laughs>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가령아. 가령아, 이제 할머니 오버 해줄게. 우리 가령이 잘.